안녕하세요. 송금희입니다. 지난번에는 잉어걸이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판소리 붙임새 중 완자걸이에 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 여러 학자들의 완자걸이에 대한 견해가 있습니다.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완자걸이의 느낌을 김명환은 소리의 사설이 박자 사이로 감고 돌아가는 것이라 하였고, 공대일은 완자무늬 같이 소리가 이리저리 각을 짜는 것이라 하였고, 이 리듬 현상의 느낌을 용어는 달리 쓰지만 천희두는 광대와 고수 사이에 숨바꼭질하듯 전개되는 묘한 기분이라 하였고, 원한기는 인간의 감정이 불안정하게 꼬여지는 기분을 느끼게 한다 하였습니다. 완자걸이 리듬은 3분박 리듬이 2분박으로 바뀌면서 2분박 주박에만 말이 놓인 현상이 4회 이상 연속된 경우인데요. 이런 리듬에서 청중들은 사설이 박자 사이로 감고 돌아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3분박이 2분박 리듬으로 분할되었다고 다 완자걸이는 아닙니다. 공대일의 예는 3분박이 2분박 리듬으로 바뀌었으나 2분박, 주박, 부박에 사설이 다 놓여 있어서 사설이 박자 사이로 감고 돌아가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정리하면 완자걸이는 3분박 리듬이 2분박으로 바뀌면서 2분박 주박에만 사설이 놓여 등박이 연속되는 현상입니다. 2분박의 주박에만 사설이 놓인다는 것이 완자걸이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연속되는 횟수가 3회 이상이어야 리듬의 특징이 살아난다라고 하였는데 2회 연속인 경우도 느낌은 약하지만 리듬꼴의 특징상 완자걸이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악보를 보시면 춘향가 중 광활로 행차채비 정정렬 창의 백대용 채보인데요. 자진몰이 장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만 잠깐 들어볼게요.
와 점점 붉은 꽃돌이 양복 뚝 떨어져.
네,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북장단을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세요.
와 점점 붉은 꽃돌이 양복 뚝 떨어져.
악보를 보시면요. 사각형 안에 넣은 것이 완자걸이입니다. 가운데 2분박 3개의 주박에만 사설이 놓여 있어서 비비 꼬이는 느낌이 납니다. 전형적인 완자걸이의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3분박으로 가다가 2분박으로 가서 완자걸이를 써야 효과적입니다. 다음 악보를 보시면 수궁가 중 약성가 대목입니다. 정광수 창의 박승률 채보인데요. 악보가 워낙에 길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를 수는 없고요. 완자걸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광수의 약성가 대목은 북치기가 까다롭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악보에서 보듯 2분박 리듬을 많이 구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분박 주박에만 사설이 놓여 등박이 2회 연속된 부분은 제6장단을 시작해서 13, 35, 41, 43, 45, 61, 63, 66 장단입니다. 먼저 제6장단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간목이 택가하야.
택과 과에서 이소박의 느낌, 완자걸이 느낌을 정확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 13마디 불러보겠습니다.
방서일로 쓰되.
여기서는 쉼표도 4분 쉼표로 가고 있고요. 방 이소박, 서의 이소박으로 완자걸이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35마디 살펴보겠습니다.
효무동정이라.
네, 여기에서는 효무까지 3소박으로 가고 있고요. 동과 정에서 이소박의 느낌으로 완자걸이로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41마디 살펴보겠습니다.
회양당기 정궁강활.
네, 여기에서도 회양 3소박, 당기 3소박, 청과 궁에서는 각각 2소박으로 완자걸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분박의 등박이 2회 연속된 부분은 여기까지 살펴보겠고요. 3회 살펴보겠습니다. 제7장단입니다.
목극토니.
목극토에서 이소박이 3번 연속 사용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20마디입니다.
심경곳 상하오면.
여기는 악보 보시면 심, 경, 곳 여기까지 3번 연속 2분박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완자걸이가 4회 사용되는 곳을 살펴보겠습니다. 제44장단, 94장단입니다.
30여 첩 쓰되.
30여 첩에서 이소박을 사용하고 있죠. 다음 효무동정 소리해 보겠습니다.
효무동정이라.
효무동정에서 각을 짜듯이 완자걸이를 사용하고 있죠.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5회 이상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51장단입니다. 소리해 보겠습니다.
백지천궁 창출.
네, 백지, 천궁, 창출 모두 이분박의 느낌으로 각을 짜듯이 가고 있고요. 완자걸이의 느낌입니다. 다음은 70장단입니다.
인삼은 미감허.
네, 여기에서도 인삼은 미감허 모두 이소박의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완자걸이를 몇 군데만 추려서 살펴보았는데요. 이 모두가 이소박의 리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자걸이는 잦은머리나 중중모리 같이 빠른 장단에서 효과를 살릴 수 있습니다. 늦은 중중모리에서는 완자걸이 리듬을 써도 사설이 박자 사이로 감고 돌아가는 느낌이 약해집니다. 완자의 어원을 살펴보면 완자창의 완자라는 데 이견이 없습니다. 완자무늬에서 눈에 띄는 것은 위아래의 두 정사각형입니다. 이 정사각형을 눈여겨보면 네 모서리에서 다른 사각형과 만나면서 엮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잦은머리에서 등박이 4회 연속되는 리듬을 들으면 이리저리 각을 짜면서 정사각형을 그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완자걸이의 포인트, 2분박 주박에만 사설이 놓여 등박이 연속되는 현상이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완자걸이에 관해 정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괴대죽이 계속되겠습니다.